이게 부처님법이 어디서 오는 건지 가는 건지도 처음에 몰랐습니다. 그 어두운 길을 가지고 이끌어오길 이렇게 어려운 길을 걸어오고, 그런데 엊그저께 꿈을 꾸는데 소를 봤습니다. 소를 보는데 초가집 그 밑에서 큰 황소가 기지개를 딱 피더니 그 소가 그 계피가 뚝뚝 끊어져 넘어서 그냥 달아나가는데 트럭타가 그 소를 막으려고 그러니 트럭타가 소를 막고 나서 했더니 소가 뿔을 그 소에다가 들이대면서 그 소가 뭐 그 트랙터 속으로 쏙 들어가면서 몸을 홀랑 벗으면서 그냥 달아나가는 것 같다가 이거는 내가 잡아야 된다 하면서 쫓아가면서 양 계피를 잡았는데 잡는 동시에 한참 끌려가다가 그 산을 끌려가다가 딱 저거 했더니 그 소가 할아버지가 됐습니다. 할아버지가 되면서 등을 딱 대면 엎드리면서 거길 타라오면서 마바냐 반야심경을 갖다가 하면서 그 산등을 올라갔더니 허벌판이 그냥 벌판이 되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용하십니다. 거기까지 길 없는 길을 걸으시느라고 애쓰셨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데서 또 여여하게 있는 줄을 아셔야 할 테죠. 그러니까 우리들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 자체에서 없으면서도 이렇게 여여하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하는 것이 함이 없이 우리가 초월해서 하는 것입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발 자체가 앞으로는 떼어놓지 않았으니까 없고, 또는 자꾸 떼어놓으면 발자국이 없어지니까 없고, 그 발자국 떼어놓는 것도 고정되지 못했기 때문에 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없는 자체가 그대로 여여하게 시공을 초월해서 우리가 살고 있으니 그 마음을 던져봐라, 마음을 어, 즉 탁 튀어라 하고 하는 겁니다. 그래 마음이 옹졸해서 그 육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 육이라는 통 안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있었는데 지금 그 말씀을 하니까 꿈이 생시고 생시가 꿈이니 생시에 그렇게 공부를 하시니까 지금 그 소가 집이에요. 대개 그 소로 화해서 보이는 거죠. 자기 소를 자기가 벗어나는 걸 봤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벗어나는 거를 그렇게 벗어나는 걸 봤습니다. 그러니까 소가 고삐를 탁 치고 이제는 매여 있던 이 육신통 안에서 벗어났습니다. 마음이 벗어나서 자유롭게 뛰다가 그것도 또 다시 잡아야 하니까 화했습니다. 사람이 돼서 노인네가 노인네로 익었습니다. 노인네로 보이는 건 익은 걸 말합니다. 그래서 익어가니까 지금 익어가는 도중에 또 여여하게 잡아서 타고, 그 사람을 타는 거는 너의 몸과 내 이 늙은 애비와 둘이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음. 당신을 역대로 오면서 형성시켰으니까 당신의 조상이죠. 얼른 쉽게 말해서 당신의 조상인 불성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그, 그 쫓아가서 그 소고삐를 쥐려고 했는데 탁 끊어트리, 끊, 끊어진 것은 지비가 튀어난 걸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소를 탄 건 둘이 아니라는 뜻이요. 그 소가 화해서 피어난 거는 댁에서 벗어났다는 뜻이요. 이게 둘이 아닌 도리를 또 알아야 또 이제 여여한 걸 알게 되죠. 그러니까 열심히 더 하십시오. 하여튼 장어십니다. 착해서. 그러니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부탁할 것은 내가 추워서 걱정되는 것도 아랑곳하지 말고 <laughs> 법당이 있든 없든 마당이든 어, 어디든 상관없이 생각하시고 그저 내 마음은 자유다. 내 마음 모두 마음이 자유지요. 그냥 벼락이 쳐온데도 내 마음은 내 마음대로죠. 그러니까 그 마음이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예, 점프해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뛸 줄 알아야 이것이 요량 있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데서도 실천을 해보면 요량이 생기고 뜻이 아주 막연한 뜻이 나오는 게 아니라 아주 광대한 뜻이 나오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여튼 이렇게 공부하시려고 애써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중에도 저기 지금 나간 분도 비록 가난하고 배우지 못하고 어려우나 마음이 곱고 착하고 헌량으로 애쓰니까 그렇게 벗어나는 것을 말입니다.